부산고법 창원재판부 제1형사부는 2일 자신을 짝사랑하던 남성을 흉기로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A씨에 대한 항소심에서 징역 10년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심신상실 상태에서 범행을 했고 원심 형량이 너무 무겁다는 A씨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조현병 환자인 A씨가 범행 당시 사물변별 능력이 떨어지는 심신미약 상태인 점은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사물변별 능력이 완전히 떨어지는 심실상실 상태는 아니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원치 않는 애정 표현을 한 남성으로 인해 조현병이 발현해 범행을 한 것으로 보이고 자수를 했지만 피해자를 잔인하게 살해해 유족에게 깊은 상처를 준 점을 고려하면 죄가 무겁다고 판시했습니다. A씨는 올해 1월 자신을 짝사랑하며 전화, 문자 등을 여러 차례 보낸 B씨를 살해했습니다. 그녀는 사건 당일 전화를 걸어온 B씨에게 줄로 손을 묶어야 들어올 수 있다고 한 뒤 빨랫줄로 양손을 묶은 채 집안에 들어온 B씨를 식탁 의자에 앉힌 뒤 가슴, 발목까지 묶었습니다. 이어 압박 붕대로 눈을, 유리 테이프로 입을 막은 뒤 흉기로 여러 차례 찔렀습니다. 놀라 발버둥치며 도망치려던 B씨는 결국 숨졌으며 A씨는 사람을 죽였다며 스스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